모두가 힘든 이때에 이렇게 예배 시간에 특별히 참여하신 여러분들께 주님의 인사와 안부를 전합니다. 그리고 예배당에 나오지 못하시고 컴퓨터 앞에서 실시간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교우분들께 건강과 마음의 평안을 간곡히 기원합니다. 칠십, 팔십 년대를 대표하는 사인조 흑인 혼성그룹 보니엠이라는 그룹을 아, 들어보셨는지요? 이들은 아, Sunny, Happy Song 같은 히트곡들을 불렀으며 천구백칠십 년대에만 앨범 육천만 장이라는 판매를 올리며 전 세계에 디스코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이들이 부른 곡 중에 바벨론 강가에서라는 곡을 잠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들은 히브리 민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히브리 노예들이 불렀던 노래를 현대적으로 해석하여 불렀는데요. 오늘날 시편 백삼십칠 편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의 번역본을 노래 가사로 사용하였습니다. 잠시 노래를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By the rivers of Babylon, there we sat down. Yeah, we wept when we remember Zion. By the rivers of Babylon, there we sat down. Yeah, we wept when we remember Zion. 예, 그 뒤에 분 어려워서 제가 못, 부르, 못 부르고요. 사악한 무리들이 우리를 포로로 잡아왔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노래를 부르라고 했지요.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주의 노래를 부를 수 있나요? 이런 낯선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큰 고통 중에 하나는 바벨론 포로기 기간입니다. 이스라엘이 왜 멸망하는지를 알았다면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이 걸어갔던 파멸의 길을 절대 걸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총 네 번의 공격을 받으면서 성벽이 무너지고 성전의 기구들이 탈취를 당하며 포로들이 끌려가는 아픔과 수치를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난 것 같고 이방신들이 하나님을 정복한 것 같이 느껴지는 상황 속에서 유다 백성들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다면 오늘을 견딜 수 있겠지만 눈앞에 펼쳐진 이스라엘 민족 앞에는 더 이상 어떤 희망도 꿈꿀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폐허가 되면서 그동안 유다 민족이 굳게 붙잡고 있었던 성전 신학과 예배 형식들은 모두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어버렸고, 신앙을 가리고 있었던 형식들이 사라지게 되면서 신앙의 실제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가려져 있던 것들이 사라지게 되면서 그동안 그들이 믿고 있었던 신앙의 본질이 무엇이며 이 땅에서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를 통절하게 자신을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라는 존재만 남게 되었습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은 시의 삶의 자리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시편입니다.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와 바벨론 강변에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 민족은 자신들의 삶을 터전들을 떠나야 했고 원하지 않는 황폐한 땅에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일 절에 기록된 대로 이스라엘은 시온을 바라보며 울었습니다. 포로 유다인들은 메소포타미아의 문명권의 두 개의 큰 강, 유프라테스와 티그라스 강들이 범람한 범람지에 살았기 때문에 폭우가 쏟아지면 잠길 수도 있었던 그 폐허의 자리에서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바벨론 강가에 앉아 탄식하면서 예루살렘에서 불렀던 노래를 기억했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이 절과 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때 황폐한 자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야훼를 찬미하는 노래를 불러보라는 모멸감을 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바벨론이 노래를 부르게 한 까닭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무기력함을 깨우기 위함입니다. 바벨론 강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프를 가지고 있는데 히브리인들을 조롱하면서 너희들 하나님 노래를 한다는 시온의 노래 하나를 불러봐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때 시인이 노래합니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떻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 수 있을까?
포로로 끌려온 것도 슬픈데 서러워서 눈물이 펑펑 쏟아지는데 자기들을 잡아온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있으니 서러움이 폭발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바벨론 히브리인들에게 모멸감과 패배감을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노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가 아닙니까? 지금 바벨론은 이스라엘 민족 정체성의 존엄함을 빼앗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에 차마 노래를 부를 수 없으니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히브리인들은 다시는 찬양하지 못하더라도 바벨론 사람들을 즐겁게 하지 않으리라는 굳은 결단을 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제 수치와 조롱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힘과 능력을 가지고 또 축복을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노래하지 못할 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수치를 겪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타락했으면, 얼마나 본질에서 벗어났으면 온 세상으로부터 안타까운 질타를 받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제멋대로 사용하면서 은혜를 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날에는 인생의 모든 것이 불에 타 녹아지는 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돈을 위해 산 것이 녹아져 내리고 자기 유익과 지위와 명예와 자기 기쁨을 위해 살아갔던 모든 것들이 다 녹아내려져 없어져 버릴 것입니다. 바이러스의 위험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얼마나 많은 재앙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아마존의 우림은 불바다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중국 땅에는 메뚜기가 사방에 창궐한다는 소식과 기록적인 폭우로 대홍수가 난 소식들, 어찌 코로나가 끝나기만을 기다리겠습니까? 더 이상 주님께 찬양할 수 없는 때를 맞이하게 될까봐 너무나 두렵습니다. 성경은 그 어디에도 고난 자체를 사모하거나 미화하지 않습니다. 고난은 분명히 아프고 고통스러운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고난이 닥쳐왔을 때 고난의 신비에 대한 정답을 제공하기보다 고난을 맞이하는 우리의 태도와 반응이 어떠해야 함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고통의 시간은 정말로 힘들고 우리를 어렵게 하고 충분히 원망스럽고 슬퍼하고 탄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인이라면 믿음으로 이겨내고 자신이 당한 그 고난을 통해 그리스도의 고난을 공유하며 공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고난받는 이웃의 아픔을 공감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상처받았지만 상처받은 치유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 타락의 결과로 포로가 되었으나 고통 속에서 신앙적 성숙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가장 고통스러운 그때에 누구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시편과 에스겔 저자의 상황에서 비추어 본다면 슬픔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의 세계를 더욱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슬픔을 알지 못하는 영혼은 깊이가 없습니다. 고난이 있기에 우리의 삶이 깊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강제 노동을 함께했던 에스겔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에스겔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느니라. 갈대아 땅에 여호야긴 왕이 잡힌 지 오 년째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에스겔이 스물다섯 세 잡혀가서 서른째 해가 되었으니까 오 년이 경과된 것입니다. 그 당시 제사장이 스물다섯 세 인턴 사역을 시작해서 삼십 세에 정식으로 제사장 업무를 시작할 수 있었는데요. 삼십 세 때 첫 직무를 하는 그날을 기대했는데 예루살렘이 망해버렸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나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 자기 스스로의 정체성을 나 제사장이라고 밝히고 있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체성을 어떻게 가지느냐에 따라 말씀의 역동성을 다르게 반응하십니다. 아무리 포로로 잡혀가 그들 중에 사로잡힌 자들 중에 있지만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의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면 제사장에 걸맞는 음성을 하나님께서 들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사로잡힌 자 중에 있다라는 말은 내가 스스로 운명을 개척할 수 없지만, 나에게 자유가 없지만, 그런데 그 사로잡힌 자 중에 있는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특별히 하늘을 열어서 하늘의 성소를 출입하는 예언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사로잡힌 자 중에 있다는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이 어떠합니까? 세상은 경쟁이 치열하기에 기회의 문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런데 이 사로잡힌 자 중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늘이 열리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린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지금 처해 있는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이것들이 나에게 결코 해를 끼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굴욕과 처참한 생활은 나에게 마음을 돌이키는 회개의 시간이 되고 하늘의 메시지를 제대로 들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기회가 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이 많아서, 자유로워서, 기도할 순간이 많아서 기도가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역설적으로 내가 어떤 일도 할 수 없고 내가 내 운명을 개척할 수 있는 어떤 여지도 없을 때, 나의 삶이 무기력함을 느낄 때, 한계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 그 순간 하늘이 열리는 것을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묘미가 아니겠습니까? 에스겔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원문을 조금 더 정확하게 직역하면 이런 말입니다. 삼십 년 사월 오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내가 끌려가서 그바르 강가에서 하늘이 열렸습니다. 나는 보았습니다. 하나님과 유사한 것을 보았습니다. 내가 포로로 잡혀간 자들 가운데 내가 있었습니다. 내가 있다라는 말이 무엇이냐면 내가 그들 한복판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바르 강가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운하봉사를 했습니다. 강제노동 수용소에서 땅을 파고 강제노동을 한 것입니다. 그 운하공사 현장에 에스겔이 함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때 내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늘들이 열리고 하나님 유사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는 엘로힘을 보았다. 이렇게 에스겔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렸다라는 말은 땅의 현실을, 현실을 재해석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이 열렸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영적인 소통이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혀 있었던 영적인 채널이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는 하나님께 철저히 버림받은 사람이 아니라 고통받고 있는 그들이 하나님의 호의를 받아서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면서 포로 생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성소 가운데 계셔야 하는데 그발 강가에 끌려와 강제 노동을 하고 있는 그곳까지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바벨론 포로 생활은요, 단순히 하나님에게서 쫓겨나와서 망명 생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그곳에 하나님이 친히 성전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그곳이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하나님은 성전에만 갇혀 계시지 않으시죠. 이스라엘 민족이 포로 생활을 했던 그 참혹한 그곳, 그들이 움직이는 그곳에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광의 임재가 함께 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절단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늘 함께 하셨고 그들을 친히 따라왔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서 어떻게 이스라엘과 함께 하고 있는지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팔 장 육 절 십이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십이 절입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안 어두운 가운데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하나님의 성소를 떠나게 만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숭배였습니다.
계속해서 에스겔 십 장 사 절 십팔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하나님의 성소가 예루살렘을 떠나서 이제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여러분, 십일 장 십육 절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게 하리라. 굉장히 큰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예루살렘에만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성소가 공동체를 따라왔다라는 것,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임시처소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고통 중에 있지만, 힘들게 살아가고 있지만 하늘문이 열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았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 가운데 함께 계셨다라는 것. 내가 흩어버렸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그들에게 임시 성소가 되리라. 우리는 성소에서 쫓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따라왔다라는 것을 에스겔이 깨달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겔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영의 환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본 환상이 나를 떠나 올라간지라. 내가 사로잡힌 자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을 말하니라. 아멘.
에스겔의 이 메시지는 예레미야 이십사 장에 등장하는 예레미야 예언과 너무나 일맥상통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에서 바벨론 땅에 끌려간 사람들은 좋은 무화과 나무요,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나쁜 무화과 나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의 모든 기능은 다 정지가 되고 바벨론 포로 한복판이 예루살렘 성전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성전에서 추방당하여서 하나님과 멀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고난의 한복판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성소가 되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겔이 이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상 숭배를 하여서 하나님께 벌을 받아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은 나의 고난의 한복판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성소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고통받는 가운데 신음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마음을 돌이켜 간절함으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는 그곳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곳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고통 가운데 계시고 우리의 아픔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의 절망 가운데 가장 가까이 계셔서 그곳에 하나님의 성소로 임하여 주십니다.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 나의 삶 속에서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제사장의 정체성을 가졌지만 몰락하고 쓰러진 장소가 성소입니다. 실패와 매를 맞고 쓰러져 있는 그 자리가 더 이상 절망의 장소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믿는 자들의 공동체를 형성하기도 힘든 안타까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회적 격리를 수용해야 할 이 시기에 무엇 때문에 우리의 신앙을 잃어버렸는지 깊이 탄식하며 새로운 성찰을 기반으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이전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땅의 처참한 모습들을 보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예배당 중심주의적 신학과 전통을 갖고 있는 한국교회는 이 사태를 감당하기가 쉽지 않을 줄 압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과 사마리아인의 대화에서 예수님께서는 시대를 앞지르며 하고 계시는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고 건물로 지어진 예배당도 아니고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를 찾으시는 바로 그런 시기가 왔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로잡혀 있는 것 같은 우리의 삶 속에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찾고 간구할 때 하늘이 열리는 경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지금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사로잡혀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 함께 예배당에 모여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며 외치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